가연이가 여기 앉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왜냐면은 여기가 안에가 공간이 엄청 크고, 이게 오해하지 말아요 여러분.
이거 되게 달다.
여기가 공간이 엄청 커요. 그래서 가연이가 살이 조금 쪄서 여기 앉는 게 낫고, 여기 앉으면 가연이가 먹다가 답답해서 질식할 것 같아. 맛있겠네요. 음. 맛있겠다. 이거 계란말이.
말이 말이 저런 말이.
한 마리 마리 한 마리. 이거 좋은 맛이겠다.
어?
가연아, 가연아, 햇반 하나만 돌려보래라. 어. 큰 걸로!
어?
큰 걸로!
큰 걸로 하나만.
어. 우리 먹자, 일로와. 먼저 먹고 있으면 먹어도 되지 뭐. 자, 여러분, 오늘 동두천 부대찌개고요. 이거 이예수님 보내줬고, 요거는 계란말이 케첩 뿌린 거, 요거는 부대찌개, 요거는 반찬 콩나물 단무지 김치, 그다음 김. 잘 먹도록 할게요. 뒷가 싸움 잘해. 음.
아, 좀 저분은 보이는 게 느린가 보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음.
맛있어?
음.
음.
밥은 잘 지어졌습니다.
일단 원래 기도를 하고 먹어야죠. 아니, 나는, 너는 그냥 먹어요. 나는 종교가 있어갖고 기도해야죠.
네.
오늘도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관세음보살 아멘.
사바하.
성마리아.
어, 어. <laughs> 어, 맞다.
띵똥띵 똥똥띵 똥모 마리아 띵띵띵.
형, 형님들 오십니다.
어, 형님 들어오시면.
응.
그래, 그래, 저리.
어.
그렇습니까, 형님?
어, 그래, 그래.
어딨습니까?
킴.
이게 시청자다.
응, 먹어요. 사러 갔나?
응.
음.
아, 비었다.
어, 맛있다. 음. 맛있어요.
음.
야, 부대찌개 졸라 맛있지?
응, 뭐야? 그때 그 집이야?
아니야, 뭔지 모르겠어. 이거 봐. <gasps> 내용물 봐요.
아이고, 도라이다.
도라이라고? 다 갖고 오라 할게.
음.
걱정하지 마.
알았어요.
언니 센스 있는 거 몰라.
알지, 알지.
음.
음.
맛있지?
음,
음. 어머니, 계란말이 드실래요?
음, 아,
어머니, 왜 이렇게 오래 사세요?
<laughs> 아, 뭔 소리야? <laughs> 잘못 들었나?
이런 거야.
오래 사세요인 줄 알았는데.
드라마. 어머니, 꼭꼭 씹어 드시고 오래오래 사셔야 돼요.
어, 어,
현실판. 어머니 왜 이렇게 오래 사세요? <laughs>
어, 나, 어, 나, 난 락스 맛이 안 나네. 어. 음, 음, 오늘은 맛있다.
추자의 영웅 공삼공칠칠육님 별풍선 백 개 더 내놓으라.
응, 영웅님이다.
누군데?
몰라요. 어저께 오셨어요.
아, 맞아. 장추자 왜 나갈 거라는 데 많아요?
가출하신 것 같은데요.
음.
아우,
음. 햄 하나 주세요. 아, 맛있겠다, 씨발.
아우 뜨거워. 아우. <laughs> 그니까 같잖아.
어머니, 나 휴지 있어요. 걱정하지 말아요.
응, 아, 여기 있어, 여기.
휴지 다 있고 다 있어요. 움직일 필요 없어요.
할미가 올 때 가져왔다.
음.
아유, 이 몸도 가봐라.
음, 어머니. 유산 아직 더 남았어요?
저기 사과나무 밑에 기억나나?
아, 예, 그, 음, 그럼 있어요?
너가 아빠 있는데 그거 같이 묻어놨다.
어, 그, 오, 금이야?
영감이 삼키고 갔다. 모르겠다. 영감 배 안에 있다.
음.
아.
가연 언니는 왜 먹여줘야 먹니? <laughs> 공주랐어.
난 핑크니까. 싫어. 손 움직이는 거 너무 싫어.
왜 안 와?
근손실 온단 말이야.
저 봐봐. 아직 사러 안 간 건 아니지?
응, 갔어. 바로 갔다.
햇반 돌리고 있어요. 어머, 만댕킴님 우리 그거요?
우리 햇반 사왔나? 아, 그러면 숟가락이랑 젓가락 하나만 갖다 줘라.
어떻게 알았어? 돌리고 있는 거? 어, 숟가락 젓가락 저기 있어요.
어디? 아, 저기. 아, 미안. 한 개 줄게.
누가 이렇게 깔끔하게 또 정리를 해놨어?
하은이가.
어우.
음. 먹어요. 음.
공주병이 사람 다 망쳐놨.
음.
어, 윤양양님 생일 축하해요.
음. Happy birthday to you.
벌스스톤.
맛있다. 그죠?
음. 진짜 부대찌개는 미군 부대 그걸까요? 유래가? 그거 먹을 거 없을 때 쑤셔 먹던? 어, 뜨거워.
그럼 미국에 있나 이거?
아니, 우리나라 육이오 때 개발된 거라고 하던데.
추자의 차화정님 후원 이천오백 원 더 내놓으라. 가연 언니, 추자 언니, 려원 언니 안녕하세요. 나 언니들 너무 좋아하잖냐.
음.
아, 하은쌤.
최, 아, 차화정님.
음.
음, 음, 그분 연예인이신 줄 알았네.
최화정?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화정이에요.
안 이쁜데 공주하는 애들 진짜 별로래요.
그, 그만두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는 다, 다중인격들이잖아요. 인격이 많잖아요.
그쵸.
음.
공주 나왔다가 음.
행님도 나왔다가.
하, 뜨거워라.
미국에는 없겠네.
음.
그럼 이것 들고 미국 진출하면 어떻게 돼?
그래도 코리안 푸드 아닐까?
음.
잘 팔리겠다고.
음, 괜찮아. 조금 덜 맵게 하면.
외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한국 음식이 불고기 아니에요? 아닌가?
이 만두 먼저 먹어요.
어, 예. 어, 비극이 그대로 묻어있는 음식입니다.
우와, 똑똑하다. 한국 전쟁의 산물, 부대찌개. 한국 전쟁의 비극을 그대로 담고 있는 음식은 뭐니 뭐니 해도 부대찌개다. 햄과 소세지, 미국식 콩의 통조림, 서양 재료를 넣어 김치 고추장과 함께 얼큰한 우리식의 찌개로 끓여낸 이 부대찌개는 전쟁이 끝나고 미국이 주둔하면서 소세지와 햄 등 일명 부대찌개라는 식재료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음,
음,
Do you wanna be the snowman?
감사합니다. 아.
아이, 큰 밥이 제 거였군요.
음.
그래요, 시작해보아요.
박스로 시켜놔야 되겠다.
뭐, 햇반을, 어, 그쵸.
햇반을. 그지?
그것도 괜찮지.
그 필요한 사람 한 개씩 먹으면 되잖아.
음, 그쵸.
새벽에 배고플 때도 한 개씩 먹어도 되고.
백, 백이십 칼로리 햇반 있어요. 햇반 아니고 또 어디 뭐더라? 칼로리 반토막 나 있는 거. 곤약 섞여 있는.
아, 잘못했어요.
밥을 냉동실에 얼려 먹으면 칼로리가 적어진다며요.
진짜?
그렇다 그래. 그거 알아요?
나 혼자 산다 해서 그러던데?
적어줘야 맞아요.
음.
그, 그거 있잖아요.
뭐?
다이소 가면 팔아요.
뭐?
그, 밥 넣는 용기.
아, 진짜?
어, 밥 넣어가지고 렌즈에 그대로 돌릴 수 있는 용기 있거든?
우와.
아, 땡초 들어있네.
음, 칼로리를 줄었는데. 얼리면. 음.
아, 좋아.
나 혼자 산다 박세리 씨 나왔더라. 봤어?
아, 진짜?
음.
음,
음, 근데 집을 자기가 지어서 살더라.
음.
와, 너무 멋있더라. 집도 그렇고.
박사님 결혼하셨어요?
안 했을걸요?
음.
나 대전에 있을 때 박세리 씨 아버지 봤잖아요.
어, 정말요?
예.
그분도 유명하시잖아요.
응.
딸 잘 키운 걸로.
그때 내 기억에 비엠더블유인가 탔던 것 같은데.
아, 좋아.
어,
멋있더라.
그럼 그분 집 중에서 제일 부러운 게 그거예요.
예.
연애석 있잖아.
내가 아까 두 숟가락 줬잖아.
아, 미안해.
갖고 와.
갚을게.
그래. 야,
미안해.
이거 먹는데 어리상하게 이러지 말자.
진짜 미안해.
내가 아까 두 숟가락 줬잖아, 분명히.
미안, 미안, 미안. 진짜 미안. 내가 사죄할게. 진짜 미안. 진심으로 미안.
아니, 안 주는 거야.
아니, 의상하려고 그런 게 아니야. 미안해, 진짜.
오케이, 그래.
이런 걸로 절교도 할 수 있어, 알지?
어, 언니. 우리 심하게 하지 말자.
그. 음, 그분 박세리 씨 보니까 되게 그거더라. 열심히 운동선수 생활 했잖아요.
음.
다 은퇴하고 텃밭도 가꾸고 자기 거기다가 와, 이뻐 보이더라 되게.
음.
음.
봐야지. 나 혼자 산다.
음.
재밌는데.
집에 그거 있잖아.
나 혼자 싼다가 아니라 했나 나 혼자 산다.
산다.
혼자 싸면 안 되지.
음, 혼자 싸면 안 되죠. 외국 사람들은 그렇게 발음하겠다. 나 혼자 싼다. 이렇게 발음하겠다, 그지?
음, 어, 진짜 리얼리?
음. 음. 그럼 외국말로 이렇게 번역하면
음. I'm I live alone. 그런가?
어?
나 혼자 간다.
음.
어. 돈이 많은가 보다.
박세리 씨?
어.
많겠죠?
음. 부럽다.
한 달, 아, 아. 그분 선생활 때 광고 뭐 이런 거 다 따지면 엄청나게 벌었을걸요?
음. 그때 다 입술었어요? 그분이?
어머, 감독이래요. 세리 언니.
지금?
음.
음.
선수 생활 안 하시고 감독 생활 하시는구나.
그리고 딱 자기 고향에다가 딱 터를 잡고 계시더라니까, 대전.
음.
집이 너무 이뻐요.
옛날에 어디 안 본 것 같아요. 그 연회장 같은 거 있잖아요. 왜 술 먹는데.
모르겠어요. 그건 외국집 아이가?
음, 한국집인데.
한국집.
어, 한국집. 모노톤으로 해가지고 집 깔끔하더라.
음, 음. 마당 엄청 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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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면.
맞아, 맞아.
음.
걸신 줄 알았나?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프네.
예전으로 돌아가면 전공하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그냥 학교를 안 다닐 것 같은데 옛날로.
난 골프.
어, 진짜?
어.
피겨 아니고?
난 골프 선수 되고 싶어요.
어, 언니 피겨 해야죠.
나 경영.
음.
그냥 비트코인에 다 투자할 거야.
나 나는 내가 우리나라의 제이의 최경주가 되는 거죠.
음.
음,
음. 왜냐면 내가 여자 대회에서 나가서 일 등 하면 또 논란이 될 수 있잖아요.
그쵸.
트랜스젠더 새끼라서 역시 힘이 세다 하면서.
음,
음.
뭐 휩쓰고 나서 나중에 하면 되죠.
왜냐면 에리카, 애니카 소렌스탐이라는 골프 선수가 있는데 그, 그 남녀 대결 많이 했었거든요.
음.
근데 보니까 진짜 안 되더라고.
음.
그 보니까 내가 만약에 여자 대회 나가서 일 등 하면은 또 말이 많아질 거예요.
논란.
음,
역시 남자라서 그런지 어, 힘이 틀리다면서 드라이버 그 비거리 보라 하면서 저게 어디 여자냐면서. <laughs> 그러니까 공평하게 남자 대회를 나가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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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섹시하다.
또 치마 입으면 안 되죠. 또 그것들이 남자가 치마 입고 나면 풍기문란으로 걸 수 있으니까 딱 바지 입고 머리 질끈 묶어내고
아, 그럴 수도 있구나.
음,
나가는 거죠. 근데 일, 유에스 오픈 일 등 하는 거죠.
음, 어머.
음.
유에스면 세계 일 위 아니에요.
유에스 오픈
음, 엘피지.
메이저 대회 중에 하나죠.
음.
음.
최경주 오랜만에 들어본다.
저는 학교 안 다닐 거예요.
그럼 뭐 할 건데요?
응? 호르몬 맞을 거예요. <laughs> 일찍, 일찌감치.
소박하네요. 음.
아, 장래 희망이 젠더예요?
네. <laughs> 빨리빨리. 키가 더 크기 전에.
꿈을, 꿈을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laughs>
제 꿈은 트랜스젠더.
꿈이 젠더였군요.
음.
어, 그래.
전 전공을 호르몬으로 할 거고요.
아, 진짜로?
음. 더 빨리. 최대한 빨리.
아, 혹시 몰라 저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우리나라.
넌 네 꿈은 뭔데? 십 년 전으로 딱 돌아갔어요.
저는 십 년 전으로요?
지금 십 년 전에 몇 살이에요?
어, 저는 진짜 고등학생이죠 그러면.
그래. 저 십 년 전에 돌아가서 뭐 할래?
음. 저는 경영학을 공부하겠죠.
남자로 살면서?
아, 일단 뭐 꿈만 춘다면 뭐 남자로 살면서 해가지고 나중에 하면 되죠.
근데 위장이 들켰어요.
음.
방금 위장된 거.
뭐요? 야, 제 성향을 들켰어요?
어.
음.
이 새끼 봐라. <laughs>
그래요?
언니가 끝까지 여자인 척 하랬잖아.
오랫동안 흠모했습니다, 과장님.
아, 아, 뭐 전공?
음.
뭐 고등학교?
그래서 뭐 할 건데? 비트코인?
음, 그냥 투자해가지고 싹 빼야죠. 그때 한창 올라갈 때, 한 정점을 칠 때 빼야죠, 그냥 확.
그런 건 몰라요.
아, 그런 거 모르고 가는 거예요?
어.
아이씨. <laughs> 저 그러면은 그냥 그거 할래요.
뭐.
그 플로리스트 배울래요.
음. 꽃.
What?
음.
<laughs> What?
여성스럽게.
그 꽃집을 차릴 거야. 제이의 문정원 씨가 될 거야. 저. 쌍둥이 있는 돌식 남자한테 시집 가야지.
예.
음.
응?
아니 오시다. 꽃집 문이야 열겠니? 잔다고?
꽃 다시 들어있는 거야. <laughs> 나갔는데 어 왜 이러지? <laughs> 어 이럴 리가 없는데.
음, 나는 스포츠 선수 하고 싶어요.
언니 피겨야 돼.
피겨는 좀 그렇고 김연아가 있어갖고 안 될 것 같고,
음.
음,
역도.
안 돼.
안 돼.
너무 작아.
음.
탁구 이런 거.
어 탁구도 잘해. 언니 탁구 잘 치니까.
음.
음.
아니면은 언니
테니스.
아니 골프. 아 골프가 아니고 당구. 당구 언니 잘 치잖아.
어.
그래가지고 언니가 아무래도 연식이 더 먼저니까 언니가 먼저 해먹는 거지. 자넷니 이런 분들보다 먼저.
당연히 나보다 많잖아 나이.
음. 아 진짜?
<laughs> 독거미?
음.
음, 음. 그러니 말고 또 차유람.
음.
차유람보다 내가 언니죠. 한참 언니죠.
그쵸.
내가 먼저 해먹는 거야.
먼저 해먹고 맥심 이런 데 하부 찍어가지고 남자들한테 군부대에서 뒤집어지게 환영받고 가서 얘 너네들 군모 좀 모아봐.
어머.
누나가 묘기당구 보여줄게. <laughs> 군모당구.
<laughs> 어, 괜찮은데.
음.
영원히 조금 먹는 게 다 먹었어요. 한 고기. 한 고기 뚝딱.
저 소식하잖아요.
소처럼.
항공기 소식.
음, 소처럼 식사한다는 뜻이에요. 소식.
소처럼 먹고 자면은 돼지 돼요.
말아 먹어요 그냥.
밥 이거밖에 없어요.
어. 괜찮아요. 모자라면 이거 드시면 돼요.
그 뭔데요?
와플.
어머, 후식이 또 있네.
음.
이게 뭐야?
후회 안 돼, 싱이님은 공부도 할걸.
아, 프로게이머도 괜찮겠다.
음.
일찌감치 롤을 시작해요. 여자 페이커로서.
롤.
음. 처음 나올 때부터 막 하는 거야. 베타 때부터.
여자가 아니잖아요.
아, 그러면 뭐 남자로서도 멋있죠.
사람들은 원래 깎아내리기 바빠요.
음.
내가 막 여자들 나가서 일 등 하잖아요.
음.
와, 저 새끼 봐라, 남자라서 씨발 진짜.
음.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공평하게 내가 남자 쪽으로 나가야 돼요.
음. 그래 그래.
음. 그 왜 테니스 그 트랜스젠더 분이 일 등 했잖아요. 근데 난리 났잖아요.
음.
음.
언론에.
음.
음. 그 선수들도 막 난리 나고. 근데 그 트랜스젠더 분 테니스 치는 거 보니까 여성스럽더라. 아우! 아우! <laughs> 이랬잖아.
어.
어. 그 상대편인 그 그러니까 이, 그 테니스 테니스 선수 트랜스젠더 분들은 분은 일부러 끼 떤다고 아 아우 이렇게 하는데 그 반대편 여자는 내장 다 빠질 것처럼 그래. 아우 아우
진짜 힘들어서.
아, 너무 힘들어 보여.
테니스 사운드만 들으면 난리 나요.
어, 너무 힘들어 보여요.
음.
옛날에 샤라포바가 윌리엄이랑 윌리엄스 자매랑 붙는 느낌이에요.
난리 나요.
아유, 오늘 진짜 너무 맛있다.
아,
유수님 진짜 잘 먹었어요.
어, 유수님이 시켜주신 거예요?
이거 네 커피.
어, 잘 먹었습니다.
어, 어머, 감사합니다.
음. 자, 우리 들고 가시죠. 아니야, 이거 네 거.
안녕히 계세요.
네.
잘 먹었습니다.
우리가.